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오래 건강하게 노래를 부를 수 있도록 발성 지식을 쉽게 알려드리는 보컬브릿지 원희쌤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요, 흉성인데요. 흉성은 믹스보이스를 낼 때 아주 중요한 요소예요. 제가 수업을 진행할 때 처음 오시게 되면 진단 스케일을 먼저 진행을 하게 되는데, 진단 스케일을 진행하면서 가장 우선적으로 보는 것이 흉성의 유무인데요. 흉성은 우리가 노래를 부를 때 저음역대에서 써야 되는 소리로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소리와 가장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흉성이란 이름은 왜 붙여졌을까요? 우선 흉성을 느끼기 위해서 가슴에 손을 이렇게 얹고 아 이렇게 소리를 내볼까요? 아 이렇게 소리를 냈을 때 가슴 쪽에서 울림이 느껴지는 거를 느껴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가슴 쪽에서 울림이 느껴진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 바로 흉성이에요. 그러면 믹스보이스 테크닉을 연습할 때 왜 흉성이 중요할까요? 바로 저음역대에서 흉성이 충분히 있지 않으면 고음에 가서도 소리가 무거워지거나 불안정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면 아 이렇게 흉성이 부족한 상태에서 저음역대에서 고음역대를 가게 되면요, 아 이렇게 되면서 외부 근육이 개입돼서 소리가 굉장히 듣기 불편해지고 소리를 내면서도 조이는 현상이 많이 발생할 수 있어요. 흉성이 저음에서 충분히 있을 때 아, 아 이렇게 출발해서 고음역대로 가게 되면 아 이렇게 풍성한 소리를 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믹스보이스 테크닉을 연습하실 때 반드시 저음에서 흉성이 충분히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돼요. 흉성을 사용할 때 우리 몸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몸에는 성대를 포함해서 소리의 강약, 볼륨, 음정 등 노래를 부를 때 사용하게 되는 내부 근육들이 있는데요. 이 중 TA 머슬이라고도 부르고 우리나라 말로는 갑상 피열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이 갑상 피열 근육, TA 근육은 성대의 body를 이루는 아주 중요한 근육인데요. 이 TA 근육이 수축하게 되면 피열 연골 쪽으로 당겨지면서 근육이 두꺼워지게 돼요. 그러면서 성대가 두꺼워지고 더 강한 볼륨 그리고 더 강도 있는 소리를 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사실 믹스보이스 테크닉을 연습할 때 어떤 특정 근육의 움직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부 근육들이 밸런스 있게 협업을 해서 좋은 밸런스의 소리를 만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때 흉성은 TA 근육과 많은 연관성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평소에 말을 하시거나 노래를 부르실 때 저음역대 혹은 말하는 목소리에서 공기가 너무 많이 섞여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TA 근육이 조금 더 수축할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것이 중요해요. 또한 고음역대로 가면서 소리가 너무 약해져서 고민되시는 분들도 내가 저음에서 흉성을 충분히 쓰고 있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중요해요. 오늘은 흉성을 찾고 조금 더 발전시킬 수 있는 두 가지 연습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엑서사이즈는 에 라는 발음입니다. 이 에 라는 발음은 우리나라에 있는 아, 이, 에 발음보다도 더 오픈된 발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영어에서 A 발음이 바로 이 에 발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영어에서 cat, bat 발음에서 이 에 발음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넓은 모음을 써서 연습을 하게 되면 소리가 조금 더 단단해질 수 있어요. 이 에 발음으로는 5톤에서 연습을 해볼 건데요. 이 연습은 저음 쪽에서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습해 보실게요. 에. 이때 소리가 에 이렇게 갑자기 공기가 많이 섞인 쪽으로 질감이 확 바뀌시면 안 돼요. 이렇게 공기가 많이 섞인 소리로 이동하지 않고 일정한 소리의 질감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신데요. 만약에 아무리 연습해도 질감이 계속 바뀌신다면 혀를 앞으로 내밀고 발음하는 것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에 이렇게 말이죠. 에. 그러면 남성 테너분들 먼저 연습해 볼게요. 네, 아주 좋아요. 다음 여성 소프라노 분들 연습해 보실게요.
위에서 질감이 바뀌지 않도록 연습해 볼게요. 네, 아주 좋아요. 다음은 흉성을 연습할 수 있는 두 번째 엑서사이즈를 알려드릴 건데요. 바로 gug, gug, gug 이라는 발음이에요. 이 gug 발음은 스펠링으로 G-U-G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나오는 G 자음은 유성자음으로 파열음에 분류가 되어 있어요. 유성자음은 무성자음과 다르게 G, G 이렇게 소리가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반대로 무성자음은 F, F 소리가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보시면 되세요. G 자음은 파열음에 속해 있기 때문에 성대가 닫혀있는 상태에서 몸이 발음하기를 준비하기 때문에 성대의 두께를 유지하기가 용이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러면서 필요 이상의 공기가 흐르면서 소리가 이렇게 얇아지고 퍼지는 거를 방지할 수 있겠죠. 또한 gug이라는 발음에서 마지막 자음이 G로 끝나기 때문에 이런 상태를 유지하기에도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gug 발음은 옥타브 repeat scale에서 연습해 볼 거예요. gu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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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습해 볼게요. 이때 gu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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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소리가 갑자기 뒤집어지거나 gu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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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과하게 외부 근육이 들어오면서 후두가 올라오는 거를 방지해야 돼요. 일정하게 톤이 유지될 수 있도록 연습해 볼게요. gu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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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성 테너분들 먼저 연습해 볼게요. 아주 좋아요. 다음은 여성 소프라노 분들 연습해 볼게요.
네, 아주 좋아요. 오늘은 이렇게 흉성을 찾아보고 저음을 강화시킬 수 있는 연습을 같이 진행해 보았는데요. 저도 처음에 믹스보이스 발성 공부를 시작했을 때 저음이 굉장히 약했어요. 여성분들이 특히 저음이 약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흉성을 키우고 믹스보이스를 발전시키면서 소리가 많이 단단해지고 또한 말하는 목소리에도 많은 변화가 생겼어요. 예전엔 정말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지금 저음 흉성 구간이 약하신 분들도 꾸준히 연습하면 더 강하고 안정적인 믹스보이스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포기하지 않고 하루하루 꾸준히 연습해보세요. 다음 편에는 두성을 찾고 고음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낼 수 있는 연습을 같이 진행해 볼 건데요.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해 두시고 다음 영상 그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보컬 팁들 많이 얻어가세요. 여러분들이 부르고 싶은 목소리로 자유롭게 노래를 하는 그날까지 보컬브릿지 원희쌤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